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이트버그의 미스터 제로입니다.
헤비프랜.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희가 플러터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간단하게 얘기를 했는데요.
예,
오늘은 플러터에 입문하고 싶은 사람들이 어떤 점들을 찾아보면 좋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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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도 그게 참 필요한 것 같아요. 본인이 개인적으로 막 헤매서 뭘 하는 것도 도움이 되긴 되는데 처음에 약간 지도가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처음에 이제 구글에 검색을 해가지고 플러터 쳐서 보면 뭐 플러터 튜토리얼 치고 플러터 강의 치고 뭐 한참 치고 보면 수없이 쏟아지는데 딱 들어가서 보면 한두 편 보니까 좋은데 한 세네 편째 보니까 이게 영정 아닌 것 같고 이래가지고 시간 버리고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아,
저도 이제 그런 과정을 거쳤고 도움을 받고 그럴 때도 없었어요. 그래서 돈도 좀 썼고 <laughs> 그다음에 유료 강의도 봤죠.
음. <laughs> 아, 유료 강의도 보시고요.
이거 하다 보니까 삽질을 했던 거 뭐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한번 공유를 해가지고 이게 오시는 분들 삽질 좀 안 할 수 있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예,
그럼 플러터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저도 매번 언어를 새로 시작할 때마다 각각 이제 쉽게 하는 방법 찾기 나름이거든요.
예. 예. 맞아요. 예,
근데 플러터는 아직까지 어디를 먼저 보는 게 좋을지를 모르겠고, 특히나 한글 문서들이 잘 없어서.
예. 예, 예. 한글 문서가 좀 없는 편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허들이 웬 듣보잡 뭐 다트라는 language로 이제 <laughs> 한다 뭐 이런 게 있으면 야 이거 그럼 플러터 해보려고 했더니 다트부터 배워야 돼?
네,
뭐 이런 생각이 딱 들면 할까 하다가 말까 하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이제 플러터를 하기 위해서 다트라는 language를 배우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입을 해야 된다 그러면 선뜻 하기는 쉽지가 않은 거죠.
맞아요.
그러면 다트를 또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이런 문제가 또 하나가 있는 거죠.
그렇네요.
예.
오히려 시작은 다트부터 해야 되는 거겠네요.
그런데 이제 시작을 다트부터 하게 되면 제 생각에는 플러터 가기 전에 <laughs> 지쳐서 <laughs> 플러터 이제 포기할 것 같아요.
<laughs>
다트부터 맨바닥부터 시작한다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단 조건이 있어요.
음, 네.
일단 자바스크립트를 잘 아시는 분은 거의 허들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 진짜요?
네, 거의 허들이 없고 제 생각에 자바라든가 C#이라든가 그런 language들을 좀 잘 아시면 별도의 시간을 투자하기보다는 플러터를 하면서 다트를 그냥 조금씩 조금씩 하시는 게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근데 아무 경험이 없다라고 하면 저는 솔직히 좀 추천해드리기는 좀 그렇네요. 아무 경험도 없으신데 다트라는 생뚱한 language부터 시작을 한다라는 거는 본인이 취미생활 하신다 모를까 잡을 구한다거나 이렇다라면 제가 그냥 추천드리기는 좀 그렇습니다.
음, 아.
예.
아, 그러면 기존의 스크립트 기반의 프로그래밍을 어느 정도 한 분들이라면은 뭐 허들 없이 도전해도 괜찮은데 처음으로 하기에는 조금 난해할 수가 있다.
그렇죠. 허들 없이 그대로 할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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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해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뭐 지금 다트를 잡을 구하는데 뭐 아직은 많지는 않을 겁니다.
네. 그러게요.
현실적인 문제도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분들한테는 제가 뭐 다트를 추천을 드리기보다 현실적인 걸로 보면 차라리 자바스크립트를 배우시는 게 일단 예, 낫다.
<laughs> 그렇죠. 잡을 위해서는 아직까지는 자바스크립트가 낫고.
예, 예, 그렇죠. 자바스크립트를 배우시고 나면 플러터에 쓰이는 다트라는 language는 큰 어려움이 없이 접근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저는 자바스크립트 잘 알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제는 뭘 해야 될까요?
이제는 바로 이제 하시면 되는데 그렇다면 유튜브 들어가도 플러터 치면 굉장히 영상이 많이 나와요. 심지어는 뭐 구글에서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게 좀 아주 체계적으로 배운다라는 느낌을 갖는 거를 좀 찾기는 어렵거든요.
아, 네. 어, 네.
유튜브에 보면 뭐 열몇 시간짜리 강좌도 있고 한데 그게 과연 입문자들한테 아주 베스트냐, 그건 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플러터 홈페이지에 document가 아주 잘 돼 있어요. 잘 돼 있기는, 예, 맞아요.
아, 역시 구글은, 예, 네.
예, document 굉장히 잘 돼 있는데 처음 딱 가보면 그 방대한 양에 좀 압도를 당하거든요.
아,
플러터 documentation은 정말 잘 돼 있는데 documentation에 있는 tutorial은 좀 저는 별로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어, 왜죠?
왜냐하면 꽤 내공이 있으신 분들은 tutorial 보고 이제 접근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보다 친절한 tutorial이 좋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네. 음, 오히려 플러터는 친절하게는 돼 있지만 너무 방대하다라는 거죠.
예. 양이 상당히 방대하고요.
예.
딴 걸 하시면서 reference를 보다가 점차로 이렇게 넘어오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document가 굉장히 훌륭한 게 거기에 들어가 보면 development section이라고 있어요.
음, 예. 음,
User interface 꾸밀 때 데이터 backend, 그다음에 accessibility, 그리고 이제 state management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별도의 cookbook 형태로 쫙 정리가 돼 있어요.
오,
근데 이거를 보면 바로 이거부터 접근할 수 있을 정도로 내공이 있으면 제일 좋죠. 근데 이제 저는 이것보다 조금 더 친절한 걸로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 그게 조금 말씀드리기가 꺼림직한 건 그 유료 강좌예요.
음, 네. 아, 유료 강좌.
예, 유데미라고 많이들 아실 텐데 그게 평상시에는 뭐 가격이 몇십만 원씩 하고 막 그렇거든요.
네.
인터넷에서 유데미 $10 쿠폰 뭐 이런 식으로 치시면 쿠폰을 가지고 사시면 비싸도 한 13,000원에 살 수 있으니까.
오, 몇십만 원짜리가 13,000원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유데미에 보면 몇십만 원짜리라고 돼 있는데 유데미 처음 들어갔을 때 뭣도 모르고 비싼 돈 주고 샀었는데 <laughs> 몇 번 사보니까 이거 제 돈 주고 사는 놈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이게 얘네가 무슨 블랙 프라이데이니 독립기념일이니 이런 데 해가지고 1년에 몇 번씩 세일을 해요.
아, 음,
그때 거의 $10로 다 살 수가 있거든요.
음.
커피 두 잔 값으로 $10 주고 사시면 평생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예.
저를 포함해서 유데미가 훌륭하다는 걸 알고 있지만 좀 아직까지 부담이 되는 사람들, 특히나 영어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을 위한 방법은 없을까요?
예. 예.
네.
유데미도 이게 나름대로 회사가 글로벌 전략을 추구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인기 강좌에는 불행하게도 아직 한글 스크립트는 없지만 거의 영어 스크립트가 밑에 다 있어요. 그리고 유데미가 한 걸음 더 나아가지고 자막에 영어 스크립트뿐만 아니라 아예 영어로 통으로 된 스크립트까지 제공을 하고 있어요.
네. 아, 아예 내용에 대한 스크립트를 별도로, 어,
예. 예, 별도로 이제 통으로 스크립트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물론 그게 한글이면 좋겠지만 그래도 영어를 놓치거나 할 때 그거를 들을 수가 있고, 유데미 들어가셔서 이 플러터 또 치면 또 엄청 나오거든요. 그럼 또 여기서 내가 뭐 이제 또 해야 되나, 또 뭐 선택의 갈등 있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 특히 제가 오늘 추천드리고자 하는 분은 상당히 말을 늦게 해줘요.
<laughs> 예, 천천히 슬로우하게 해주니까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천천히 슬로우하게.
중국계 영국인인 것 같아요.
어,
안젤라 유 강사분이신데 플러터뿐만 아니라 굉장히 이 사람이 강의를 많이 올려놨어요.
오.
그런데 대부분 평점이 굉장히 높아요.
아, 평점들이 대부분 저보다, 강의를 엄청 잘해주시는가 보네요.
예, 대부분 높아요. 예, 강의를 굉장히 잘해주는 것 같아요.
음,
이분의 강의를 들으면 전반적인 기초에 대해서는 크게 무리 없이 습득을 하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로 안젤라 유의 강의에는 좀 약간 어드밴스드한 토픽까지는 안 다루고 있거든요.
아, 좀 basical한 것들만 해주고.
예, 하고 야, 그건 어차피 토막으로 들어서 나중에 하면 되니까 그건 제가 그냥 유튜브에 가령 이제 플러터에 상태 관리가 필요하다 하다 그러면 Flutter state management 치면 쭉 나오거든요.
<laughs> 네, 네. 음.
뭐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 중 헤비플랜님이 올린 거가 나오면은 보면 더 좋겠네.
예, 그렇죠. 예, 저 나름 이거 만들어서 올렸는데 아 정말 영상 편집하고 하는 것 때문에 거의 피똥 쌌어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예.
개발한다고 피똥 사시고, 영상 편집하신다고 피똥 사시고.
아, 예. 뭐 쉬운 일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laughs> 네.
그리고 물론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플러터 홈페이지에 documentation 굉장히 잘 돼 있고 구글에서 직접 운영하는 플러터 채널이 있어요.
네. 네.
거기 구독을 하셔서 보시면 될 건데 그 플러터 채널에 보면 아직까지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예.
전 세계에 이제 아직 한 8만 명 정도 되는데 뭐 이 정도면 좋게 생각하면 내가 좀 빨리 시작하는 편에 속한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렇네요. 음.
그리고 푸시아라고 구글의 차세대 OS 플러터의 기본 다트라는 language에 뭐 feature가 또 들어간다 뭐 그런 이야기도 있던데.
그렇죠. 네. 재미난 거 없을까? 라고 찾다 보니까 플러터라는 게 나왔고, 그런데 언어 자체는 오래됐고 예전에 한번 나왔던 언어죠. 데뷔를 했다가 욕을 많이 먹었던 한데 이거를 갖다 왜 다시 만들까? 라고 찾아보니 기존의 구글이 이제 안드로이드 OS가 모바일 퍼스트 위주의 세팅을 하다 보니, 즉 모바일 혹은 이제 저희 TV라든지 디스플레이가 있는 장치들에서는 OS로의 역할을 아주 멋지게 해주지만 향후에 IoT라든지 차세대 OS로 발전이 조금 힘들다.
예. 예.
그래서 구글 측에서도 새로운 OS를 준비하고 있는 게
야. 푸시아인가? 푸시아인가 뭐.
그게 콩글리시인가요?
아, 그래요? 아, 저도 정확하게 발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거기에 이제 사용될 것이 플러터고 다트다 라고 해서 그러면 여긴 재밌겠다.
<laughs> 예. 예. 예.
하지만 여전히 플러터는 해보고 싶고 다트도 해보고 싶은데 공부하는 게 제일 싫어요.
<laughs>
책 읽어주는 그런 것들 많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해피플랜님이 이 플러터와 다트에 대해서 계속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제가 저기 뭐 플러터 이거 관련해서 별도로 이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처음에는 좀 이렇게 상태 관리라는 게 항상 이런 UI 프로그램에서는 굉장히 핫하고 좀 잘 다뤄야 되는 토픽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그거부터 만들었는데 이걸 해보니까 어떤 위젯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자주 쓰일 만한 위젯들에 대해서 매주 그걸 한 편씩 만들어서 올릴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 위젯이라는 건 앱을 만들다 보면 뭐 버튼이 있고 뭐 입력 창이 있고 쭉 당기면 나오는 사이드 메뉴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
이게 swipe 쫙 하면은 이게 쫙 지워지고 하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이 다 플러터에서 위젯이라고 부르거든요.
아, 기존의 component 라는 그거를 명칭만 위젯이라고 하게 돼.
맞아요. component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구글에서는 위젯이라고 부르는데 React나 React Native에서 말하는 component보다 더 좀 개념을 좀 확장한 것 같아요.
아, 개념을 확장한 느낌이다.
그러니까 이제 플러터에서는 그런 말을 하거든요. Everything is widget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모든 건 위젯이다.
예, 모든 건 위젯이라고 하는데 근데 심지어는 패딩조차도 위젯이에요, 여기서는.
어?
예.
어, 진짜요?
예, 패딩조차도 위젯이고 내비게이션도 위젯이고 순수하게 데이터를 다루는 클래스나 이런 건 말고 UI에 관련된 모든 요소는 다 위젯이라고.
아, 보여지는 디스플레이에 대한 것들을 위젯이라는 관념 혹은 개념으로 다루고 있다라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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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신기하네.
구글에서는 그걸 위젯이라는 개념으로 부르고 있고 플러터 홈페이지에 가서 보시면 나오는데 얘네들은 우리랑 문화가 좀 다르다고나 할까?
음, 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보면 구글하고 페이스북하고 어떻게 보면 좀 라이벌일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죠? 근데 구글의 플러터 홈페이지에 딱 가보면 아, 자기네들 이거는 React의 영향을 받았다라고 써놨어요. 어?
음.
그리고 이제 심지어는 뭐 state management 같은 경우에는 잘 만들었던 그 페이스북의 댄 아브라모프라는 사람 이름도 뭐 언급을 해놨고, 예.
아, 진짜요? 아, 서로, 아, 그거까지도 얘기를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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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죠. 우리는 약간 좀 오리지널이고 독창적으로 한 것처럼 하는데, 이건 뭐 인정하고 뭐 그런 것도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떤 component base로 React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뤄보신 분들, Angular를 다뤄보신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네.
여기에 개념상 쉽게 좀 접근할 수가 있어요. 플러터 입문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크게 부담 없이 받아들일 수 있겠더라고요. 이미 React를 했었기 때문에. 예.
React를 안 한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근데 아마 component base로 뭔가를 해보신 분들은 쉽게 이제 접근하실 수 있어요.
저처럼?
예.
관념일 뿐일 테니까 어떤 컨테이너의 역할로서 감싸나가는 것들을 관념을 위젯이라고 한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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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위젯 안에 위젯, 위젯 안에 위젯.
음,
플러터에서는 class inheritance 개념도 쓰지만 기본적으로 위젯을 구성하는 거는 composition이라는 개념으로 써요. 내가 어떤 특정 위젯을 컨테이너를 만들면 컨테이너 안에 박스를 그리고 박스 안에 text field를 그리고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그림을 그린다고 할 때 그게 다 안쪽에 하나씩 하나씩 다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그 직관적으로 내가 그림을 그린 거랑 비슷하게 이렇게 위젯을 이렇게 구성을 해놔.
음, 음. 그러면은 위젯만큼 플러터에서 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개념이나 관점 같은 게 따로 있나요?
없는 것 같아요. 얘네들이 하는 말이 everything is widget 이거든요.
<laughs> 아, 그러면 위젯에 대한 것만 조금 잘 잡아두면은,
예. 예. 그리고 나머지 그냥 순수하게 데이터를 다루는 클래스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플러터하고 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냥 다트의 컨셉이거든요.
아, 아, 그건 다트의 컨셉인 거고.
예. 아, 그리고 맞아. 알면 도움이 되는 개념이 있어요.
아, 진짜요.
요즘은 뭐 다 하니까 비동기 프로그램은 아마 다 해보셨을 거예요.
아, 그렇죠.
그죠?
동기, 비동기.
예. 근데 자바스크립트에 보면 promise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걸 플러터에서는 퓨처라는 컨셉으로 이제 부르는데 그게 사실 또 거의 똑같은 거예요.
예. 퓨처, 미래.
예, 퓨처. 그 promise도 사실 일종의 약속이니까 미래잖아요.
예, 약속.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약속인 거고, 여기선 퓨처, 미래.
예, 약속이죠. 그냥 아예 퓨처라고 부르는데 자바스크립트의 promise를 이해하시면 퓨처는 자동으로 이해를 하시는 거고, 또 하나는 스트림이라는 컨셉이 있어요. 스트림이라는 컨셉을 이해를 하면 이벤트 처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쉬운 게 있죠.
계속 흐르고 있다라든지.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령 이제 내가 뭐 마우스 클릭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탭을 한다거나 하는 이벤트가 계속 이제 어떤 파이프를 통해서 날라오는 거죠. 그러면 나는 그 파이프 끝에서 그 이벤트를 보고 이 이벤트는 이렇게 처리를 할 거야. 저 이벤트는 이렇게 처리를 할 거야. 이렇게 스트림으로 그걸 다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뭐 sink, stream 이런 컨셉이 있는데 하여튼 그렇게 해놓으면은 비교적 쉽게 이제 하실 수가 있어요. 뭐 그 정도가 이제 하시면 좀 중요한 개념이 아닌가 싶은데.
조금 생소한 것들이 많이 들리긴 하네요.
예. 근데 이제 제가 안젤라 유의 강의를 추천해드린 것도 그런 이유가 있는데, 그런 거 처음부터 다 다루기 시작하면 중간에 좀 맛이 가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laughs> 예.
너무 새로운 것들이 계속 나오면은.
계속 나오면 그런데 안젤라 유의 강의에는 그런 것들을 제가 생각하기에는 적절한 수준으로 잘 이제 해놓은 거예요. 기본을 다져놓고 약간 어드밴스드 한 거는 따로 이제 배우시라. 뭐 이런 컨셉이죠. 예.
그렇죠. 뭐, 제 생각에 플러터를 지금 도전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프로그램을 처음 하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분명 계획들이 있으셔서 하시는 조금 중급자 이상이실 수밖에 없고, 그분들이 진입하는 허들만 넘긴다면은 뭐, 그 다음은 크게 문제 없지 않을까요?
맞아요. 예. 예, 예. 네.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많이 만들어 보시면 되는 거지 뭐.
예. 예. 플러터 이렇게 유튜브에 들어가 보시면 뭐 따라할 만한 강의도 사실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입문 강의 한번 좀 착실하게 들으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document 이렇게 좀 보시고, 예, 예.
오, 입문 강의는 착실하게 듣고. 다큐멘터리. 저는 다큐멘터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이렇게 보시고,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정리하자면 플러터를 입문하시는 분들은 돈을 아끼고 싶다 혹은 나는 영어가 부담스럽다 이러면은 플러터에서 제공하는 다큐멘터리,
예. 음. 아니, 근데 플러터에서 제공한 document도 영어인데, <laughs> 지금. 아, 예.
아유, 정 안 되면 구글 번역기, 혹은 이제 나는 계속 이제 영상을 꾸준히 듣고 속속 알려주는 사람이 필요하다라면 유데미의 엔젤라 유 강의를 조금 들어보는 거를 추천하시는데, 그 강의를 좀 싸게 보려면은 네, 싸게 하는 방법을 통해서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관점인 것이 everything widget.
아, 그걸. 음, 음, 예, 예, 예. 별도로 쿠폰 이렇게 뭐, 예, 예,
위젯의 관념만 좀 잘 잡아놓으면 좋고, 이외 거는 일단 시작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해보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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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위젯을 한번 저도 매주 한번 이렇게 자주 쓰는 위젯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까 생각 중이고요. 욕심 같아서는 뭐 React나 React Native도 <laughs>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 뭐 그거 너무 과하게 욕심을 부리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짤막짤막하게 뭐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면은 좋죠.
예, 예.
안 그래도 영상 뭐 하나 찍으셨다고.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런 우리가 이렇게, 예, 강의 형식 영상을 이제 찍었는데요.
네, 강의 형식의 영상을. 네.
아, 처음에 뭘 할까 막 이 생각을 참 많이 했었어요.
네.
근데 이 제가 만든 게 이게 state management에 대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것도 이걸 하는 게 맞는가 싶은 생각도 들었고 한데, 왜냐하면 state management가 중요하고 제가 이제 이 조금이라도 규모 있는 걸 하거나 아니면 뭐 인증이 들어간다거나 이런 걸 할 때는 state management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state management에 대한 거로 첫 번째로 만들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이론편, 두 번째는 이제 실습편 이렇게 해서 만들었는데, 예, 예.
오. 아, 이론편, 실습편.
아 근데 <laughs> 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정말 유튜브에 이런 거 올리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오.
아, <laughs> 이게 보통 노가다도 아니고 시간이 너무나 많이 걸리더라고요, 이게.
<laughs> 네. 단순히 뭐 찍는다고 다가 아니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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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해야 되죠.
그것도 편집해야 되고, 그리고 또 뭐 한 번에 깔끔하게 찍을 수 있거나 말을 더듬지 않고 쭉 할 수 있으면은 그냥 찍고 바로 올리면 되는데.
예, 예, 예. 막 올리면 되는데, 아, 그게 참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예.
영상 이론편에서는 어떤 내용들로 하면 어떤 분들이 보면 좋을까요?
아, 플러터는 구글에서 대부분 official한 솔루션들이 많이 제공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state management는 구글에서 딱 이게 official solution이다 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솔루션이 있는데 뭐 scoped model, Provider, BLoC, 그 Redux, React에서 쓰던 Redux를 porting을 해서 예, 그 Redux를 porting해서 쓰는 것도 있는데 저는 여기서 Redux를 좀 써봤고, 왜냐하면 제가 React에서 계속 Redux 썼기 때문에.
아, 그 Redux가 맞나요?
그 다음에 BLoC라는 게 작년까지만 해도 구글에서 약간 좀 BLoC를 좀 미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BLoC도 제가 전문적으로 썼다고 이야기는 못하고 간단한 거를 한번 해봤는데 올해 구글 컨퍼런스에서 Provider라는 걸 구글에서 공식적으로 소개를 했어요. 근데 Provider가 좀 제가 이제 보니까 장점이 있는데 Redux는 처음에 이제 이런 state management solution을 굉장히 각광을 받긴 했지만 장황해요. 그러니까 뭘 하려고 하면 뭐 이것저것 해야 될 게 많아 이게. 예. 그리고 비동기하고 동기 이벤트 처리를 하는 게 약간 좀 달라요. 예전에 충분히 딴 데서 Redux를 쓰셨던 분이라면 뭐 저는 Redux 쓰는 걸 추천을 합니다.
전 안 써봤으니까.
예. 근데 저는 Redux 썼는데 왜 안 쓰냐?
<laughs> 네.
왜냐면 저는 뭐 와보니까 이왕 이 바닥에 왔으니까 이 바닥 한번 써보자. BLoC는 generator라는 컨셉도 쓰고요. 새로운 컨셉을 쓰는데 BLoC도 제가 보기에는 조금 heavy한 것 같아요.
오.
근데 이제 scoped model이라는 게 제일 간단하거든요. 이거가 퍼포먼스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약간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scoped model이 제일 쉬워. 쉽기는요. 뭐 그걸 쓰셔도 뭐 아마 대부분의 앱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간단한 것들은
예. 뭐 조금 복잡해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Provider를 이렇게 써보니까 BLoC하고 방금 말씀드린 scoped model하고 난이도가 한 딱 중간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기능상 중간이라기보다는 배우기가 딱 중간 정도.
Learning curve의 난이도가 scoped model이 제일 낮고, 그 다음에 Provider, BLoC, 그 다음에 Redux인 것 같아요.
예, learning curve에서 예. 그다음에 Provider, 그다음에 BLoC, 예. Redux가 뭐 BLoC보다 더 어렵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예, 약간 좀 거기, 예, 온 사람에서 이제 좀 다르고요.
얘는 좀 번해. 그냥 React 진영에서 온 사람들을 위해서. 아,
Provider라는 게 올해 구글에서도 공식적으로 이제 그 구글 I/O에서 소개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일단 Provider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어요.
오,
물론 시간이 되면 이제 BLoC나 scoped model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근데 뭐 시간이 되면 하고 싶은데 영상 한번 찍어보니까 시간 내기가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그렇죠.
예.
그래도 일단 봐두시면 좋으니까 여기 이제 딱 나오는 이쪽이에요, 이쪽.
예, 여기 엄마, 예. 아, 그쪽입니까?
네, 여기 나올 거예요.
<laughs> 예, 예.
Provider 이론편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Provider 이론편에 가면은 거기서도 안내를 해줄 거예요.
예. 예.
빨리 보고 싶네요, 저도.
네.
오늘 집에 가서 꼭 봐야 되겠어요.
네, 아유, 빨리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가 오늘 이렇게 플러터에 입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봤는데 역시 쉬운 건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뭐 진짜 어려움이라는 거는 익숙함에서 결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 본인한테 제일 좋은 거는 본인이 제일 잘하는 거거든요. 본인이 멀쩡하게 잘하는 게 있는데 딴 거로 넘어간다는 게 그게 사람의 본능적인 괴로움, 게으름 때문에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도 React Native 하다가 이제 이걸 했을 때 몇 가지 저를 끄는 게 있어서 하긴 했지만 하다가 보면 중간에 몇 번씩 갈등이 생기거든요. 이거 React Native로도 할 수 있는데 뭐 굳이 내가 플러터 왜 해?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뭘 아시는 분들이 좀 오히려 이게 <laughs> 좀 거부감이 더 있을 수도 있어요.
저처럼.
예, 차라리 모바일 쪽은 안 하시다가 웹만 하시던 분들이 이걸로 넘어오시는 거는 오히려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더 거부감이 없이 쉽게 넘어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요?
예.
전데요?
예, 그러면 더 좋은 거죠, 이게.
<laughs> React나 이런 걸 안 했는데도 내가 할 수 있을까?
예. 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이런 느낌이에요. 다음번에도 플러터를 이제 하고자 하는 사람들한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들을 잘 알려주실 거라고 믿고요.
예.
저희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오늘 내용들은 이제 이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은 쫙 달려 있을 거예요. 절대로 잊지 마셔야 될 게 마지막으로 하나 있죠.
네. 아, 그거요?
네.
좋아요?
<laughs> 그렇죠.
구독.
그렇죠.
<laughs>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 구독. 이런 거 사실 아직까지도 익숙하지가 않아서, 야, 좀 어색하네요.
<laughs> 그렇죠. 좀 많이 많이 해주세요.
<laughs> 예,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laughs> 예.